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한국정보인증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회사는 키움그룹의 계열사입니다. 그 다우기술이라고 있죠. 그 회사의 그 계열 회사이고, 그 회사에서 이제 그 금융보안 쪽 정보 인증을 하는 국내 최초의 기업이기도 했고, 나름대로 역사가 꽤 된 그런 기술 기업이기도 합니다. 보안업체이기도 하면서요. 그리고 우리가 예전부터 많이 써왔던 공인인증서, 그거를 바로 이 회사에서 인증서를 내놓고 있죠. 그래서 이 공인인증서가 독점 제도가 깨지면서 그래서 실적이 좀, 좀 뭐 줄어들었다고 할까요? 그렇게 했지만 그래도 뭐 피케이아이 기반의 이 공인인증서 분야에서는 거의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독보적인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하고 있는 건 이 공인인증서가 말 그대로 주력 사업이고, 그거 외에 뭐 생체인증이나 피케이아이 솔루션, 그다음에 뭐 이런 전자계약 서비스, 사인오케이 같은 그 전자출판, 그다음에 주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알앤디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안과 관련돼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피케이, 피케이아이라는 것은 공개키 기반의 이제 이런 그 보안 인증 구조를 말하는데요. 이 인증기관이 전자서명을 한 서류에다가 이 사용자의 서명 검증 키가 합해져서 사용자의 개인적인 인증서, 즉 이 전자 온라인 공간에서 나를 증명해주는 그런 인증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부동산 거래나 주요 재산권을 행사할 때 내가 실제로 이걸 행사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인감증명서를 첨부하듯이, 공인인증서가 나의 금융행위에 대해서, 온라인상에서 벌어진 금융행위에 대해서 이 공인인증서가 그걸 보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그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기반으로 했, 기준으로 했을 때 인증서를 보시게 되면 인증서 사업이 전체 매출의 삼십팔 퍼센트, 그다음에 뭐 광고가 한 이십오 퍼센트 되고 인증 보안 쪽이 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전히 이제 보안 쪽이 가장 주된 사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난해 매출액이 이제 천이백십팔억, 그래도 나름대로 매출액은 꾸준히 늘었죠. 영업이익도 백팔십팔억이고, 그다음에 당기순이익도 백이십사억이 발생해서 나름대로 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견실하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한국정보인증이라는 회사는 나름대로 역사 업력도 오래됐고 이 보안 쪽에 관련돼서는 수익이 나는 그런 회사인 것이죠. 기존에 보시게 되면 보안주라고 해서 다 수익이 나진 않습니다. 대부분의 보안주들이 영세하기도 하고, 근데 그 나름대로 좀 초기에 이제 그 코스닥 광풍이 불 때 상장을 한 회사로 알려져 있고 굉장히 오래된 상장 업력이 꽤 된 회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키움그룹의 계열사이기도 하고, 그래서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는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다우기술이 최대 주주고요. 사십삼 점 팔팔 퍼센트 갖고 다우데이터, 다우데이터가 실질적으로 다우기술의 이 다우그룹의 그 지주회사입니다. 다우데이터가 여기가 칠 점 육일 퍼센트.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특수관계인 다 포함하면 오십삼 점 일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를 넘는 안정적인 경영권 방어가 가능한 그런 종목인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소액주들을 보면 삼십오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 말뜻은 그 굉장히 유통주식이 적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 이런 보안 인증 쪽 관련해서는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씨비디씨, 그다음에 이거는 중앙은행의 그 디지털 코인, 이걸 이제 그 발행을 한다고 준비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한국은행도 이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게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고, 이게 이제 요번 대선 공약으로 나오면서 이 부분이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 씨비디씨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한국은행에서 이 발행을 하고 유통해보는 그 모의 실험을 실제 하기도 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네이버나 카카오가 모두 참여를 하고 있고, 그 온라인 업체들은 이쪽 시장이 굉장히 큰 시장이기 때문에 이 디지털 화폐 쪽에 그 많이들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대부분의 핀테크 업체들은 대부분 다 참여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그 중앙은행에서 하고 있는 이 씨비, 씨디비씨, 음, Central Bank Digital Coin이라고 해서 씨비디씨라고 그러는데요. 이건 오타자네, 오타자. <laughs> 근데 이게 이 중앙은행이 이 중앙은행 노드를 통해서 각각의 이제 민간 기관들과 거래를 하는, 실제로 이제 큰 돈이 움직이는 국경 간의 이런 디지털 화폐가 움직이는 이런 것들을 실증적으로 이제 검증을 해본 것이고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로 이제 소액 결제가 이루어지는 이런 쪽에서 민간 부분에서 이 씨비디씨를 유통해보는 이런 사업을 실질적으로 해본 그런 상황입니다. 이 말뜻은 디지털 코인이 조만간에 우리 그 실생활에 도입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 암호화폐라는 것과 이제 씨비디씨하고의 차이를 보시게 되면, 발행 주체가 암호화폐는 말 그대로 그냥 민간이 발행을 한 겁니다. 하지만 이 씨비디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그 중앙은행권 해가지고 우리 이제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화폐, 그거를 이제 디지털 온라인으로 이제 온라인 시-, 세상으로 옮겨와서 이거를 중앙은행이 보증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발행 규모나 이런 것들도 확실히 중앙은행이기 때문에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각 그 나라에서 이제 중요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미국은 달러화를 기반으로 해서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미국은 일찍부터 스테이블 코인에 이 달러화가 연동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태국 같은 경우도 이 미국 달러화 연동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실제로 발행을 하기도 했고요. 일본도 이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이 미국 이 스테이블 코인을 한번 도입을 해서 운영을 하려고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싱가포르나 홍콩이나 일본도 특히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엔화로 한번 발행을 하는 것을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엔화고 홍콩은 이제 중국 위안화, 그다음에 홍콩 달러죠. 홍콩 달러. 그다음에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 달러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 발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실질적으로 디지털, 그러니까 중앙은행의 그 씨비디씨가 발행이 되면 이걸 갖고 여기에 연동되는 그 스테이블 코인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큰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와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고, 지금 달러 중심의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도 국내 자산이 해외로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도입에 대한 수요가 많은 상황입니다. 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도 그 관련해서 이 원화 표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것을 연구 검토해 보겠다고 해서 대선 공약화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이제 이 가상화폐 분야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여기에 관련된 기술을 갖고 있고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을 찾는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는 시중은행들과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실증 작업을 벌였던 페어스, 페어스퀘어 랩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지분 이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페어스퀘어 랩은 일본과 합작을 해서 이제 그 협력해서 일본의 이제 그 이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실증 작업을 벌이기도 했는데, 이게 원화를 일본으로 보내고 일본 엔화를 우리 원화 시장에 갖고 오고 하는 이런 것들을 실증적으로 국내 금융기관들과 함께 해본 회사가 페어스퀘어 랩입니다. 근데 페어스퀘어 랩의 지분 이십 퍼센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한국정보인증은 향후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이 돼서 이거에 대한 실증 작업이 벌어지면 여기에 한국정보인증이 그 어떠한 인증, 인증 보안 쪽에서 이제 참여를 할 수 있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런 그 이 외국인 쪽에서도 이 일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주가가 이제 급등하기도 했지만 최근에 주가 급등은 작년 실적에 대한 주가 반영의 측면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대선 공약 바람을 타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 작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칠천오백 원 정도인데 지금 현재 주가는 그거보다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저평가를 그 주가에, 그러니까 실적을 주가에 반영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 한국정보인증은 이런 가상화폐 시장의 변화에 그 수혜를 보는, 그 대선 공약의 수혜를 보는 그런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